농부 모델 박미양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laughs> 배추 이삭 주사, 이삭.
배추 이삭 줍기를 하고 계신다.
네.
네.
너무 많아요.
그렇군요. 네, 농부들이 농사를 지어서, 배추 농사를 지어서 자신들이 직접 수확하지 않고 시장에 파는 장사꾼들이 팔죠. 네, 그러다 보니까 곳곳에 알이 잘 찬 배추들은 다 뽑아갔지만 알이 차지 않은 넓적 배추들, 상품 가치가 없는 배추들은 저렇게 밭에 그냥 놓아둡니다. 이제 그러고는 곧 이 밭을 갈아 엎어버리죠. 네. 그래서 갈아엎기 전에 저희가 이 배추 이삭 줍기를 하러 왔습니다. 제법 많이 주셨죠. 이렇게 비닐을 항상 멀칭을 해놓고 하는데, 네, 뿌리를 자르고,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잠깐만요. 이 배추는 좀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네, 한 포기에 여러 개의 배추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막 잘라놨어요.
이런 것들이 변종이거든요. 변종 배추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상품 가치는 전혀 없죠. 그러나 이렇게 하나씩 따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런 걸 하나를 잘라서 쌈을 싸 먹을 수 있는 좋은 그 재료가 될 수도 있답니다. 자, 요 보세요. 이렇게 알은 차지 않았지만 요 배추들이 얼마나 고소하고 달고 맛있는지 몰라요. 아하, 그런 건, 네.
이것도 봐, 이것도. 이것도 다.
네, 주렁주렁 달렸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배추씨에서 변종이 가끔 생기는데 그 변종들 중에는 저도 이런 배추가 한꺼번에 11개씩 달려있는 것도 보았어요. 이건 제법 알이 찬 큰 배추인데 이것도 하나가 이삭줍기에 걸려들었네요. 네.
근데, 이런 게 맛있어요. 봄동처럼 생긴 게.
네, 봄동처럼 생긴 이런 배추가 더 맛있답니다. 실제로 먹어보면 그래요. 아, 네.
아유, 추웠는데.
네, 어허.
누가 추워지게 온다고, 추워지기 전에.
네.
이거 다 안에 뺄걸. <laughs> 돌아와서.
<laughs>
이 오늘 배추 농사 망했는데, 올해, 그죠?
네. 올해 저희는 배추를 한 100포기 심었지만 고라니가 5번을 습격하는 바람에 거의 한 포기도 제대로 못 건졌습니다. 그래서 배추 김장을 어떻게 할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시골에 살다 보니까 이삭 줍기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게 되네요. 오, 오늘은 상당히 바람결이 참 칩니다.
네. 조금만 자르고 갑시다. 됐습니다. 잘랐습니다.
자, 끝이 났나요? 네, 축하합니다. 요것들도 잘라야죠. 아니, 그래도 마지막 뿌리는 자르는 게 좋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와, 무겁게 많이들 드셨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하시고 가야죠.
네.
그거 가져와요. 놀래지 않을까? 이걸 보면.
자, 둘, 셋, 으쌰!
하나, 둘. 아,
네, 많이들 주셨네요.
<laughs> 여기도 봐요.
짠!
여기도 사진 찍게. 참.
네.
배추.
자그마치 배추를 이만큼이나 주셨습니다.
모과도 있어요, 안에. 모과도 있고.
흐뭇하시겠어요. 모과도 잔뜩 있네요.
네. 아하, 있어요. 이제 집에 갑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네.